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함으로 살아있는 믿음 생활을 하시는 주의 복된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삼십육 장의 말씀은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라고 명령하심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그동안 꾸준하게 주고 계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자기 백성을 향한 심판 예언이었습니다. 그 말씀은 죄악된 그 백성들이 들어야 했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기 백성을 심판하기까지는 얼마나 오래도록 심사숙고했는지 모릅니다. 이렇게까지 하지 않으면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심판의 메시지를 선지자를 통해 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것을 책에 적어서 기록하라고 하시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하기까지 하나님의 귀한 뜻이 있었을 것임을 우리는 알고 그것을 생각해 보아야겠습니다. 말 그대로 이들에게 내릴 심판이 목적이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패역한 이스라엘을 참지 않으시고 얼마든지 벌주시고 즉각적으로 심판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경고하시고 기다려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에게 임할 심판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심판의 메시지로 하나님의 뜻을 계속해서 전해주시는 진짜 의도는 이들에게 끝까지 기회를 주시고자 하심에 있습니다. 이들이 구원받을 기회, 이들이 회개하고 돌이킬 기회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삼 절의 말씀에서 우리 유다 백성에게 말씀을 주고 계시는데 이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키기만 하면 용서해 주겠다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삼 절의 말씀입니다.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원어 성경에 보니 삼 절 서두에 히브리어 울라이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개역 개정의 번역에는 놓치고 있는 울라이라는 단어는 우리말로 혹시라는 부사어로 번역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정확하게 다시 번역하면 혹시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는다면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그간의 예언을 기록해 전하라고 하시면서 혹시나라고 말하는 것이 의아하지 않습니까? 자기 백성에게, 자기와 언약한 백성에게 말씀을 주고 계실 때에는 자기 백성이 알아듣고 순종할 수 있도록 제발 좀 내 말 좀 듣고 돌아오라고 강한 어조로 말씀하실 수 있을 터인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조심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혹시나 내 백성이 돌아오지 않을까 기대하는 마음을 품고 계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수많은 배신과 불순종을 당하셨습니다. 이들은 말을 해도 거절하는 그러한 백성이었습니다. 이번에도 거절하겠지, 이번에도 듣지 않겠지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셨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할지라도 너희들이 거절했으니 이제 끝장이다 라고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혹시라도 안 들어올 것이라고 바라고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반포기하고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이쯤 되면 누구나 포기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유다 백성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가능성이 있는 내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회개할 가능성을 가지고 이들을 살리려고 진심 어린 자비와 사랑의 모습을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께서 심판의 말씀을 주실 때에는 심판이라고 일 때 그것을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으로 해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처해 있는 상황은 여호야김 제사 년입니다. 그것을 역사 연대표로 보면 비씨 육백오 년경이 됩니다. 그러면 비씨라는 것은 예수님이 오기 전 육백오 년 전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수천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참으시고 또 예수님을 보내주시기까지 육백오 년을 더 기다리셨던 것입니다. 언제라도 이들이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손을 잡아주시고 또 잡고 사랑으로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즉각적으로 심판하실 수 있지만 이들이 그동안의 수만 번의 거절과 부패와 패역을 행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결코 예수님을 보내주시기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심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랑을 알고 받고 구원받은 우리는 이 유다 백성과는 조금 다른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여전히 유다 백성처럼 죄짓고 온전하지 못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런 우리를 향해 하나님은 아직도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이 심판의 메시지를 듣더라도 이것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듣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는 사랑과 자비의 말씀임을 알아차리고 돌이키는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에서 실패하고 끝나는 인생이 되기를 바라시지 않습니다. 결코 그렇게 되기를 바라시지 않습니다. 죄의 끝은 사망입니다. 그 끝에서 돌이키면 새로운 시작의 자리가 됩니다. 이 시작을 바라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돌아오라고 간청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뜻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러한 하나님 말씀을 끊임없이 전해주시다가 이것을 책에 기록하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 말씀을 서기관 바룩이 받아 적었습니다. 두루마리 책에 기록했습니다. 예레미야의 생명이 위험한 이때에 모든 백성이 부패한, 민족 전체가 패역한 상황 가운데 그의 말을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들어주는 자 없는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두루마리 책에라도 기록해서 간직하려고 하신 것이 아버지의 뜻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언약의 말씀을 기록하게 하심으로 하나님 말씀이 확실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십니다. 이 부분은 구약 성서가 어떻게 기록되었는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중요한 본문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서기관 바룩에게 전했고, 바룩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 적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들고 있는 예레미야서의 성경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누구나 할 것 없이 차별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고 있고 읽고 있고 우리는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말씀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의 육성이 기록된 이 하나님의 성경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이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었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들려주셔서 기록된 이 성경의 말씀을 그 하나님의 음성 자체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하고 다른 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 헤맵니까? 하나님의 뜻을 도무지 알 수 없다고 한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다른 곳에서 찾으려고 애쓰기보다 이미 완성된 하나님의 뜻이 기록된 이 말씀을 읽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나의 상황 가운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기도하고 있는 그 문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 해결되는 경험이 쌓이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공고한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펴고 말씀을 들으려고 하나, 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이 변화되도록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하기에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인 진리의 말씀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예레미야서가 가르쳐주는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기록되는 과정을 적어 두었습니다. 예레미야는 바룩에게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을 성전에 가서 낭독하라고 명령합니다. 바룩의 선포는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비록한, 비록 연약한 입술을 통해서, 인간의 입술을 통해서 전해지는 말씀이지만, 비록 두루마리 종이에 기록된 낱장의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그 말씀을 듣고서 유다 백성들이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나라의 큰 위기가 닥쳤을 때 하는 금식을 선포하고 회개하며 돌아서는 것입니다. 이 상황이 정말로 심각하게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었기 때문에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온 백성이 금식했습니다. 우리도 말씀을 들을 때마다 회개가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말씀만이 아니라 심판의 말씀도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 속에 많이 있는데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 가운데 찔림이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가 강팍하지 않은 이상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매일의 예배를 통해 우리는 새롭게 되어야 됩니다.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인 설교를 통해 우리는 회개가 일어나야 되고 하나님께 돌이켜야 합니다. 바룩이 낭독한 말씀을 듣고서 온 백성이 금식하며 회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위 관리들이 이 말씀이 정확한가 알고자 하여 그 말씀을 듣고 전하여 준 선지자의 말을 듣고 바룩을 불러오라, 그리고 두루마리 종이를 가져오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그를 그들 앞에 세우고 그 종이를 확인하고 두루마리 책을 보고 그것을 읽게 했습니다. 바룩은 전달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했고 주신 그 책을 읽기만 했는데도 고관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바룩은 어떠한 상황 앞에서도 누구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했고 똑같이 선포자의 책임을 다했습니다. 모든 말씀을 듣고 그들이 놀람으로 반응했고 모든 말을 왕에게 전하겠다고 그들은 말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말합니까? 유다의 통치자가 이 말씀을 들어야 할 진리의 말씀으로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집니다. 아무리 귀한 말씀이라도 그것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는 자는 그 말씀을 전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바룩이 말씀을 전했을 때 그들은 그 말을 가치 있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해서 놀라면서 무릎을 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근원을 찾고자 했습니다. 너가 어떻게 이것을 기록했냐는 말씀입니다. 내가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들었고 그 들은 말씀을 그대로 기록했고 책에 먹으로 썼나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을 지키고자 했습니다. 너희들은 가서, 예레미야와 바룩은 가서 숨고 그 숨은 곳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하면서 그들을 보호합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은 오늘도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그 놀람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대우주의 창조자이시고 하나님은 만인의 구원자이십니다. 그 창조주요 구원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역사에서 들어오시는데 우리가 어찌 경외하지 않을 수 있으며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놀라지 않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까? 우리는 매일 말씀을 듣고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찬송을 했습니다. 말씀을 들고 있는 우리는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는 것입니다. 다른 증거를 찾아 헤매기보다 오직 살아계신 말씀 속에 계신 주님만을 신뢰하며 순종하는 편을 택하십시오. 만일 마음의 갈등이 있다면 성경이 알려주는 대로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가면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이 땅의 삶 가운데 잠깐 동안은 손해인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때도 오늘도 내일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 동일하게 적용되고 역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주의 말씀을 따를 용기와 믿음이 필요합니다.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안개처럼 교회 왔을 때 잠깐 하는 회개입니까? 신앙생활이 잠깐 따라가는 따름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하고 회개하고 금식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서를 몇 장만 더 읽어봐도 왕도 고관도 백성들도 다시 불순종의 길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심판이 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모면하고자 하는 잠깐의 따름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바라는 것은 지속적인 회개의 삶일 것입니다. 그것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 생활입니다. 살아있는 우리는 매일 밥 먹으면서, 매일 숨 쉬면서, 매일매일 잠자고 일어나는 루틴 속에 일상을 살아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살아있는 신앙생활도 매일 말씀 읽고 매일 기도하며 매일 회개하고 매일 돌이키고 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살아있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삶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것이 쌓이는 것이 기쁘고 감사하고 살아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그러하기에 삶입니다. 듣는 것은 너무나 많이 했습니다. 신앙생활이 들음이라면 하루 종일 말씀만 듣고 가만히 앉아 있어도 될 것입니다. 들었다면 그 한 절 말씀, 오늘 내게 부딪히는 그 한 절 말씀을 붙들고 살아내는 것입니다. 신앙은 일회적인 것이 아닙니다. 지속할 수 있는 믿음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한 시간은 믿고 다음 한 시간은 믿지 않는 삶이 아니고 하루는 믿고 내일은 불순종하는 삶이 아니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믿지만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믿지 않는 것이 아니고, 나의 신앙생활 가운데서는 하나님을 가졌지만 직장생활에서 자녀 양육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있는 믿음 생활, 복된 생활, 신앙생활을 통해 우리가 한번 실패하고 한번 넘어질 수 있지만 다시 그 자리에서 두 번, 세 번 일어나는 오뚜기와 같은 믿음 생활을 하실 수 있기를, 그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는 믿음 생활을 오늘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매일 작은 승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영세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록된 말씀을 통해 우리 삶 가운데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뜻을 세우는 복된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순종하게 하시며 다른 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지 않도록 우리에게 말씀을 따를 용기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제 이 시간 이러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자비와 사랑임을 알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주시는 귀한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며 돌이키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연약한 우리와 함께 하시사 날마다 말씀의 승리를 이룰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 말씀과 대언자를 끝까지 지켜주신과 같이 우리도 세상 가운데 거룩한 주의 자녀로 예수 승리 이룰 수 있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다시는 다른 곳에서 뜻을 찾지 않게 하시고 허탄한 것을 따라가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오직 하나님께로 확정된 삶을 통해 살아있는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록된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매일 새롭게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귀히 여기며 매일 살아있는 믿음 생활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붙들고 승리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